안녕하세요, 효민티비 장효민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녹동항을 떠나가지고 앞에서 지금 문어 낚시하러 왔습니다. 녹동항 앞에 한 십 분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포인트 도착했는데, 어, 우선 도착하자마자 지금 앞하고 뒤에는 한 마리씩 벌써 낚으시고 잠시 포인트를 또 이동했으니까는 재미나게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, 비가 어제까지 겁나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 말하면 그 거기로 목소리 다 들어간다.
어떻게?
어?
오디오 겹쳐? <laughs> 괜찮아.
어, 오디오 겹쳐.
괜찮아요.
오디오가 겹칠 수가 있습니다.
골든 비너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동한 문어. <laughs> 아,
우선은 내 애기.
그,
우선은 내 애기.
어,
우선은 내 애기, 내 애기 왔어? 내 애기 왔어?
그래? 이거 누구 얘기야?
우선 내 애기 온 거야? 어, 이거, 야, 이거 앞에 거 내 건 줄 알아서 깜짝 놀랐어.
홍백이? 홍, <laughs>
내 거요. 야, 씨, 나 잘못 챔질했나?
예, 이렇게 첫수했습니다. 아, 예.
우선 웃겼어, 좀. 야, 끊어지지도 않아. 이거 뭐야, 이거 어떡해. 야, 통발에 이 킬로그램 됐으면 네 손으로 줘. 순간 진짜 아까 애기 올라와서 깜짝 놀랐네. 어, 내 거 아니었나? 막 이러면서.
홍백이 거예요?
아이고, 어, 내 분명히 내 애기 입질 받아서 거기 올린 건데 왜, 왜 애기가 또 있지? <laughs> 이러면서. 아, 아우, 관절, 아우, 관절, 아우, 관절이야, 아우, 관절이야, 아우, 관절. 우선 한 마리 잡았어요.
그러니까.
아씨, 불안한데 이거.
<laughs> 나 녹동 처음 아니냐, 문어? 그지? 여수는 갔었어도 여긴 처음이지. 저 처음 온 곳이에요. <laughs> 빨리 너 네 소개해, 빨리. 일로와. 일로 나오게. 해.
<laughs> 녹동 골드비너스 김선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문어는 어, 유월 한 중순부터 시작해서 시월 한 중순까지 하고요. 어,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가비를 시작해가지고 십일월 한 중순, 십이월 초까지 가비하고, 그러고 나서 이제 겨울 주꾸미 합니다. 겨울 알쭈꾸미가 시간이 맛있어요.
그리고
어, 자, 알쭈꾸미 진짜 십이월 달 되면은 알쭈꾸미 조금대 하면서, 야, 사릴 때는 거문도 타이라바 다니고 있습니다.
그 여기 옮긴 게 거문도 타이라바 때문에 움직인 걸로 알고 있는데.
네, 가까워요.
<laughs> 가까워서.
네.
<laughs>
여수에서는 너무 멀어.
여수에서 너무 멀어. 어. 요즘 문화 패턴 어떤지 빨리.
요즘 민물이 많이 유입돼가지고, 어, 예, 문어가 발가락을 살짝 올리면은 한 템포 딱 쳐가지고 얘가 딱 올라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. 발가락만 올렸는데 잡생기면 많이 벗겨지더라고. 조금 기다렸다가 입질 오면 좀 기다렸다가 한 템포 쉬고 하나 둘 하고 입질 하시면 됩니다.
선장 김봉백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나이스. 겁나 기다렸어 나 지금. 나 겁나 기다렸어. 일부러 좀 늦게 보려고 좀 속도를 가볍게 탔어요.
아이고, 걸려버려. 딱 쳐보면 걸려버려.
에헤이. 한 마리. 이렇게 한 마리. 수건 괜찮은데? 전 수건도 파이어진입니다. 가끔씩 좀 이렇게 커버 가능하신 분들은 음, 뽕돌을 무겁게 쓰지 않으시고 물살에 맞춰서만 좀 가볍게 쓰셔도 애기 그 문어들이 올라타는 거를 약간 느낄 수 있어요. 그리고 낚싯대는 지금 메탈 톱으로 된 걸 쓰고 있고 이렇게 여기저기 넣으면 나오고 있습니다. 나이스! 어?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. 아무 일 없었어. 아무 일 없었어. 아무 일 없었어요. 그저거 아무 일 없었어.
아, 나이스 와! 되게 신중하게 지금 올리고 계십니다. 다행히 밥값했다는 안도감으로. <laughs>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너무 나와요? 아, 더워. 더울 때는 하나 해야죠. 더울 때 쿨타임. 어. <laughs> 낚시할 때 더우면 목에 열이 되게 많아지거든요. 거기에 딱 갖다 대면 되게 시원해져요.
와, 있네. 하나도 갖고 와. 날로가 있잖아, 뭐.
아따, 그래도 어묵닭 하나에 문어 한 마리씩 집어넣구만 자리를.
예상이 몇 다리가 더 맞는 것 같아요.
얘는, 얘는 물체를 안 해도 되는데.
<laughs> 옆에 있는
오.
아니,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오늘은 문어를 왔어요.
문어가 돌을 잡아서 일 킬로그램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